네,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 현재 시간 5월 21일 오전 9시 13분입니다. 며칠간 밤에 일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SOXL이 횡보하면서 딱히 영상을 올려서 말씀드릴 게 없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좀 쉬었고, 어쨌든 전날 SOXL이 8.08% 크게 상승을 해줬죠. 그래서 34.64달러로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일단은 제 키움증권 계좌를 보여드리면 한주도 안 팔았습니다. 12.23%, 약 한 2200달러 정도 수익 중이고, 사나이라면 이 정도 변동성은 이겨내야죠. 제가 매도할 때 38달러에서 40달러 사이에서 매도를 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댓글로. 근데 제가 잘못 본 것 같더라고요. 제가 SOXL 매매할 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3월 17일 그 고가 기준으로 SOXL을 말씀드렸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가 3130포인트 3월 17일 날 고가, 그날 고가를 회복해 준다 하더라도 SOXL은 그날의 고가 3월 17일 날 39.15달러에 38달러도 못 갈 거예요. 아마 37달러 근처까지 올 것 같은데, 저는 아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가 3130 포인트를 회복한다면 그 근처에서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SOXL을 매매할 때 저만의 매매 원칙이 장대 음봉 2개 이상 포함한 음봉이 3개를 뜨면, 3개가 뜨면 일단 매수를 하는 편이고, 매도할 때는 그 반대예요. 그러니까 매수할 때 전에 3월 2일부터 3월 4일까지 장대 양봉 3개 있을 때, 이럴 때 사면은 아주 좋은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리고 매도할 때는 또 그 반대예요. 장대 양봉이 포함된 음봉이 3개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면은 일단 파는 편이에요. 대체적으로 그 후에 보통 판 가격보다는 조정을 더 주더라고요. 웬만하면 거의 그랬어요. 최근에 바닥을 다지면서 횡보하면서 이제 막 상승해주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막. 그래서 저는 오늘 한 번 더 슈팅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트렌드가 주말에 어떤 악재가 나올지 몰라서 금요일에는 주가가 빠진다 라는 말은 옛날에는 주로 그랬잖아요. 근데 최근 트렌드는 요즘 금요일에 주로 많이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도 약간 기대를 해보고, 네, 오늘 올라와 준다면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덜 먹고 팔 수도 있고 좀 더 먹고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가 여기 보시면 4월 5일 3314포인트를 돌파한다 하더라도 한 번은 살짝 조정을 줄 것 같아서 오늘 올라와 준다면 매도를 하는 선택을 할 것이고, 두보 전진을 위한, 그러니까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인 거죠. 깊은 조정은 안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짧은 조정도 저는 그냥 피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런 지수를 추종하는 ETF는 한 번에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수직 상승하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개별 종목이 아니니까. 수직 상승해 버리면 뭐 어쩔 수는 없는데 경험상 그래 왔어서 오늘 밤에도 올라와 준다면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조정을 또 준다면 다시 또 들어갈 생각이에요. 시장 상황 보고. 네. 시나리오대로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